안녕하십니까. 젊은 시간입니다. 저는 대학교를 9년이나 다녔습니다. 누구는 그 기간에 고시를 공부해서 검사가 되었는데 저는 고작 대학교를 9년이나 다닙니다. 제가 수능을 볼 때 분명히 이명박 대통령이었는데 졸업을 할 때는 대통령이 3번이나 바뀌어 있더라고요. 늦은 나이에 용돈을 받는 것이 부끄러워서 과외를 구했습니다. 한양대학생을 뽑는다. 자신의 아들이 초등학생인데 과외비를 많이 주겠다. 그래서 제가 신청을 했고 전화 면접까지 붙어서 신도림의 카페에 갔습니다. 갔더니 학부모 한 명, 저랑 같이 과외를 구하는 또 다른 한 명이 있었습니다. 저에게 자기소개를 해보라기에 가르치는 것은 자신이 있다 어필을 했고 학부모도 만족하는 눈치였습니다. 제 옆에 같이 면접을 보는 경쟁자는 서울대에서 심리학을 공부하고 있다기에 긴장을 했습니다. 수능 한 번 더 봐서 서울대 갈 걸 후회를 했지만 이미 3번이나 수능을 봤는데 할 만큼 했다 합리화를 합니다. 결국에는 과외에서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학부모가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가 잘 아는 교회에서 선생을 뽑는데 관심이 있냐고요. 저는 자꾸 연락이 오길래 차단을 했는데 제 친구가 이 얘기를 듣자마자 이렇게 말합니다. 야, 그거 신천지야. 검색을 해보니까 신천지 과외수법이라고 유명하더라고요. 애초에 이 학부모와 면접을 보는 그 서울대 그 둘이 신천지 멤버입니다. 과외니 뭐니 다 거짓말이고 철저하게 저를 속이기 위해서 서울대, 과외, 심리학과, 이름, 나이 모든 것을 속인 것입니다. 너무 창피해서 어디 가서 말도 못하고 혼자서 끙끙 앓다가 이번 방송에서 오픈을 합니다. 여러분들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이거 제가 잘못한 건가요? 제가 바보 같은 거예요? 아니면 그들이 나쁜 건가요? 제 친구들은 하나같이 말해요. 야, 니는 무슨 교회를 20년 다닌 애가 신천지에 속냐고요. 제가 교회 계속 다니면서 신천지에게 안 속는 교육도 여러 번 받았습니다. 그런데 속았다고요. 왜냐? 저는 진실했고 그들은 사기꾼이었거든요. 설마 면전에서 거짓말을 할까? 설마 이름과 나이, 학력 이 모든 것을 거짓말 쳐서 나를 속이려고 할까? 기본적인 신뢰를 그들은 깨뜨렸습니다. 우리 평범한 사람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소름 끼치는 존재들입니다. 이번 김건희 여사요. 누가 잘못한 건가요? 김건희 여사가 잘못한 것입니까? 아니면 속인 서울의 소리 이명수가 잘못한 것인가요? 언제부턴가 우리 사회는 속인 사기꾼보다 속은 사람들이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1년 전쯤에 20대 취준생이 보이스피싱을 당해서 안 좋은 선택을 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기사에 제가 보고 경악을 한 댓글이 있습니다. 그러게 그런 걸 속아 바보도 아니고. 그런데 어떻게 그들이 속였나를 보자고요. 실제 모습과 똑같은 공무원증 그리고 명함을 파고 가짜 사무실까지 꾸립니다. 피해자에게 영상통화를 걸어서 이걸 보여주는데 설마 나를 속이려고 이렇게까지 했을까 싶은 것입니다. 그리고 오랜 기간 취업 준비를 하면서 얼마나 정신적으로 피폐합니까? 그런 학생한테 너 지금 금융 문제가 생겼다. 너 만약에 전화를 끊으면 빨간 줄 생기고 앞으로 취업 절대로 안 된다. 이 보이스피싱 조직원이 무려 93명입니다. 이들이 단체로 움직인다고요. 마찬가지로 김건희 여사를 보겠습니다. 서울의 소리 이명수와 열린공감TV는 아주 철저하게 계획을 했습니다. 우선 열린공감이 윤석열 후보의 장모와 대척점에 서 있는 정대택의 발언을 담습니다. 이에 대해 서울의 소리는 이 보도가 허위라며 비판하는 내용의 보도를 기사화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내가 김건희에게 떡밥을 두기 위함이니 이해해달라. 그리고 8월 2일 이명수가 연락을 합니다. 제가 정대택이랑 잘 아는 사이인데 그쪽 내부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제 기사 좀 보세요. 열린공감 보도 이거 허위라고 기사까지 낸 사람입니다. 저를 믿어주세요. 그러면서 매번 질문을 할 때마다 열린공감TV와 입을 맞추고 무엇을 물어볼지 함정 질문을 매번 팠다는 거죠. 서울의 소리 수장이 누구냐? 그 유명한 백은종입니다. 2006년에 유명세를 탄 사람입니다. 노무현 대통령의 탄핵안이 올라왔고 가결 하루 전에 백은종은 분신을 시도합니다. 탄핵을 절대 반대하겠다. 이로 인해서 중화상을 입습니다. 이에 열린우리당은 이 치료비를 모금하여 성금을 전달합니다. 그 금액이 무려 1125만 원. 그 돈을 모금한 사람이 누구다? 바로 정청래 의원입니다. 정청래가 나서서 백은종의 후원금을 모아서 줬고 지금은 이 둘이 아주 끈끈한 사이로 이어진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서울의 소리는 단순한 방송사가 아니라 민주당의 의원과 연결된 그러한 언론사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번 사건의 핵심은 단순히 한 기자의 돌발 행동이 아닌 민주당 측으로부터 시작된 기획 공작이라는 말입니다. 이 당시 김건희 여사는 심적으로 매우 힘든 시기였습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온갖 언론에서 본인과 본인의 가족에 대해 말도 안 되는 허위 보도를 1년 가까이 보냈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족사에 대해 모든 언론과 좌파 유튜브가 방송한다면 하루라도 버텨낼 수 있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아주 달콤한 말로 연락을 했습니다. 내부 정보를 주면서 말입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서울의 소리 기자랑 연락한 것은 너무한 거 아니냐? 우파 맞냐? 고 생각이 드신다고요. 저는 모태신앙이지만 신천지한테 속아 넘어갔습니다. 그렇게 수차례 교육을 받고 나름 학교도 좋았는데 속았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까? 아니면 그들이 잘못했습니까? 마찬가지로 김건희 여사가 잘못했나요? 아니면 그 이명수랑 열린공감TV가 잘못했냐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저는 너무나 수상했습니다. 우리는 선례를 받습니다. 이 좌파들이 공작을 벌일 때면 철저하게 언제 터뜨릴지 계획을 하고 깜짝 발표를 한다는 것을요. 조성은 씨가 말합니다. 우리 박지원 원장님이나 제가 생각한 날짜가 아닌 이진동 기자가 치자고 해서 친 것이다. 여기서 나온 이진동 기자가 누구인지 아시나요? 예전에 최순실 CCTV 영상이라는 것을 TV조선에서 단독 보도한 장본인입니다. 그런데 그 영상을 무려 1, 2년 동안 갖고 묵혀놓습니다. 아직은 터뜨릴 시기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 영상을 계속 갖고 있다가 언제 터뜨렸냐? JTBC에서 태블릿 PC건을 보도하자마자 이진동은 그 영상을 풀었습니다. 2016년 10월 24일 JTBC가 때린 그 다음날 이진동은 기다렸다는 듯이 보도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당연히 궁금한 것입니다. 왜 영상을 입수하자마자 공개를 안 하고 이때 공개를 했냐고요. 정답은 너무나 쉽습니다. 조성은 씨의 말에 답이 있습니다. 치자고 해서 친 것이다. 이렇게 그들은 철저한 의도와 목적을 갖고 가장 중요한 시기에 터뜨립니다. 그러면 왜 이때 공개를 했을까요? 바로 이병철 씨가 터뜨리려고 했던 혜경궁 김씨 녹취록이 묻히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때 김건희 여사의 녹취록을 풀어서 뒤집자는 것이죠. 그런데요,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왜 이들은 예고를 했을까요? 저는 너무나 의아합니다. 1월 22일 오마이뉴스에서 단독 보도가 나왔습니다. 곧 7시간 김건희 통화 녹음 파일이 공개된다. 언제부터 이들이 이렇게 예고를 하고 공개를 했냐는 것입니다. 정말로 나라를 뒤흔들고 판세를 바꿀 만한 그런 내용이었다면 몰래 방송하는 것이 효과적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대놓고 예고편을 올렸습니다. 아주 수상한 내용의 녹취록이 잠시 후에 공개된다. 마치 이것을 물어달라는 것처럼 미끼를 은근슬쩍 걸었습니다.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지금 와서 볼 때 국민의힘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조용하게 조치했어야 했습니다. 굿바이 이재명 아시죠? 장영하 변호사가 쓴 그 책이 지금 베스트셀러 2위입니다. 지금 얼마나 많은 책들이 있는데 이렇게 인기를 끌었을까요? 민주당 측에서 판매금지 가처분 신청을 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 도대체 저 책에 무슨 내용이 담겼기에 이렇게까지 난리인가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심지어 만약에 법원이 이를 받아들여서 더 이상 판매가 되지 않는다면 그 책의 가치는 더욱더 높아지게 되는 꼴입니다. 재밌는 영상인데 김영환 장관님의 하소연입니다. 잠시 보시겠습니다.
이것을 못 읽게 하려다가 이것이 지금 베스트셀러가 됐습니다. 왜 이재명은 이런 책에는 가처분 신청을 내가지고 베스트셀러를 만들면서 저의 이런 책에 대해서는 왜 가처분 신청을 해서 제 책은 베스트셀러를 만들지 못했나.
김영환 장관님의 비겁하거나 뻔뻔하거나 책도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이번 김건희 여사의 녹취록도 국민의힘의 이러한 거센 대응으로 인해서 더욱 화제를 끌게 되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내용이 담겼기에 이렇게까지 국민의힘이 나서는 것인가? 그렇지만요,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릴게요. 일요일에 방송되는 김건희 여사의 녹취록이요. 듣고 나면 의아할 것입니다. 도대체 이게 왜 고작 이거 갖고서 이렇게 난리냐고요. 앞으로 공개되는 혜경궁 김씨 녹취록이 더욱더 파장이 클 것입니다. 마무리로 저희 구독자이자 한 은사이신 분의 의견글로 마치고자 합니다. 1번 기자건 개인이건 사전 고지 없이 몰래 녹음하여 방송하는 것은 사생활 보호의 원칙, 인격권, 음성권을 침해하는 것으로 명백히 불법이다. 이는 언론 자유 영역이 아니다. 2번 7개월 전부터 녹음을 했으면 그때 보도를 했어야지. 악의적으로 편집을 해서 명절 전까지 폭로를 하는 것은 단순히 국민의 알 권리 차원이 아니라 특정 후보에 유리한 여론을 형성하려는 정치적 행위다. 3번 녹음한 본인이 직접 폭로하지 않고 제3자인 MBC를 통하여 공개하는 것은 여우가 호랑이 등에 올라타는 호가호위다. 그리고 4번 채널A 사건, 검언유착 사건에서 취재윤리 위반을 그토록 성토했던 MBC가 이런 불법에 가담하여 일부러 명절 직전 연속 방송을 편성하는 것은 제2의 김대업 사건으로 완전히 공영방송의 본분을 망각한 행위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